자, 안녕하세요. Hexagreen입니다. 에, 오늘도 예, 조력자와 함께 Project Ozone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저희가 저번에는 네, 농장 쪽 유지보수를 거의 마쳤고, 예, 어, 이제 씨앗을 만들어서 예, 심을 준비도 했었고요. 이제 저희 농장 쪽은 이제 필요할 때마다, 씨앗이 필요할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씨앗 만들어서 심어주, 심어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어, 솔직히는, 저, 정확히는 이제, 이제 슬러지를 왜 끼었는지 확인을 해주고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고 나서, 예, 오십팔억 정도의, 예, 마, 많은 이 전력을 가지고 드래곤을 여러 번 소환해서 Awakened Draconium 블럭을 잔뜩 뽑아낸 다음에 드라코늄 탭을 클리어할 겁니다. 네. 카오스까지는 못 잡더라도 오늘 어디냐, 얘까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용의 갑옷 Draconic 세트까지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 그게 제 목표긴 하지만 오늘 예, 저 조력자가 제 친구가 세 시 그 현재 녹화 시간을 기준으로 한 시간 뒤에 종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그쯤에 종료를 할 생각이에요. <clears throat> 자, 좋아요. 일단 농장 쪽을 먼저 손볼, 손 봐봅시다. 엔젤링이 사라졌다고? 아, 아까 백섭 됐구나. 정전되면서. 니 플레이어 데이터 남아있어? 나머지 인벤 다 있어? 예, 실은 아까, 예, 녹화를 하고 있었어요. 십 분 정도 녹화를 했을 쯤에, 네, 저 슬러지가 왜 안 빠지는지 확인을 했고, 그거를 고치려고 손을 대려고 하는 순간 집이 정전이 났어. <clears throat> 예, 삼 초간? 예, 삼 초 정도 정전이 났는데, 왜 정전이 났는지 모르겠어요. 어, 아마, 뭐, 차가 전기줄 건드렸거나 했겠지. 아니면 새가 감전사 했거나요. 네, 종종 있습니다. 새가 전기줄에 걸려서 감전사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의외로 <laughs> 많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이게 저는 Quantum Entangloporter에 직접적으로 그 End Fluid Conduit을 연결을 하면은 이게 작동 안 할 줄 알았는데, 안 하는 이유가 여기에 에센스가 끼어 있어서였어요. 예, 에센스가 문제 있습니다. 네, 에센스만 없었으면은 아마 문제없이 잘 돌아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일로 와서 농장에는 아까 conduit을 살짝 손봤거든요. 네, 이거 원상복귀 해주고, 네, 선방 여기는 남아있네요.
Fluid에서 insert를 해준 다음에 화이트리스트에 아무도 등, 아무것도 등재가 안 돼 있으면은 다 받는 걸로 설정을 해줬으면 참 좋겠는데 왜 저기 화이트리스트가 기본인지 모르겠어. 물론 생각해보면 저 에센스를 뽑아내는 이 에센스 뽑아버린 사태를 보면 화이트리스트가 기본으로 달려 있어야 된다라고는 생각은 되겠네요. 네, 생각은 되겠는데 일단 이 에센스가 끼어있기 때문에 이게 아마 저쪽 몹 그라인더, 어, 그 그라인더 그 농장 목장 쪽에 있는 slaughterhouse를 그라인더로 바꾸면서 에센스가 잠시 흘러나온 모양입니다. 이거는 경험치로 쓸 수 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네, 여기 이, 이 안에 있는 걸로 쓸 수 있던 것 같은데 여긴 liquid 엑스피네요. 에센스는 엑스, 에센스도 엑스피로 쓸 수 있지 않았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이건 이제 fluid terminal이 있기 때문에 A로 직접 A로 넣어줘도 됩니다. Fluid cell이 있어요. 하나 더 남아있긴 있어서 이걸 넣어줘도 됨. 음. 문제는 없음. Fluid 남아있어서 그렇다면은 방침을 좀 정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거를 A로 처박아 버릴까? 에센스가 어디 쓰이는 데가 있을까? 확인해야 되거든요. 일단 에센스 확인하고 쓰이는데 사용처 없음? 열리? 없네? 폐기합시다. 어, 폐기도 되겠네. 일단은 trash fluid trash can이 있구나. 일단 탱크 그럼 squirt squirt 탱크 연결을 해줘서 네, fluid가 다 빠져냈고요. 아, 아파! 예, 제대로 작동하는 거 확인했네요. 아우, 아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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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내가 미안해. 아, 아. 슬로찬스가 이, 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 아, 아파. 되게 네, 셀스커스 탱크는 저장, 내용량 저장 못하는 걸로. 왠지 그럴 것 같았어. 조잡하거든, 또 텍스처가. <clears throat> 네, 어쨌든간, 네, 어, 슬러지 정상 작동 시작했네요. 네. 슬러지가 껴있을 줄은 몰랐네. 음. 네, 저번에 목장 설정에서 이쪽으로 아이템들을 전송을 시켰기 때문에, 네, 이, 이 에이는 농작물과 목, 네, 농, 네, 농축산물 전용 네트워크가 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추가로 해야 될 게 있는 게, 예, 실은 이거 밭 농사 말고도 나무 농사, 과일 농사도 해야 돼요. 그거에 대한 부지는, 네, 제가 나중에 알아 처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확인해 봅시다. 이쪽도 슬러지가 제대로 빠지고 있는지. 네, 속도를 보면 빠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좋아요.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여기도 잘, 잘 나오고 있고요. 이제 Lily Pad of Fertility를 놔둬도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제 이게 어, 어떻게 쓰는지 모름. 음. 이 Lily Pad of Fertility가 그냥 설치만 해두면 효과를 발휘하는 것 같으니까 층마다 설치해 줍시다. 범위가 작더라도 예, 일단 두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부지에 한 층마다 아홉 개씩, 아니, 아홉 개 정도 놓을 수 있고. 와, 잠깐, 이건 두면 안 되겠다. 어, 위, 위에 있는 애랑 시너지가 장난 아니네. 오, 이건 일단 넣어두는 걸로. 저거는 그냥 신앙심으로 믿고 쓰는 걸로 <laughs> 해줍시다. 여기서도 기도 메타인가? <clears throat> 좋아요. 오늘 그러면은 드래곤 부활 이식해서 드래곤 여러 마리 slay 한 다음에 미션의 타임머신, 타임머신 타임블럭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나쁘지 않아 보이죠? 카타르. 카타르는 여전히 Tense Magnitude 사용합니다. 여전히? 카파, 카파에서도 저랬나? 카파에서 더 셌던 걸로 같은데. 어쨌든간 <clears throat> 일단 그러면은 이 친구한테 임무를 좀 내려줘야겠는데, 만들기 딱히 어려워 보이지 않는 걸로 맡겨줍시다. Cyanite. 저기 cyanite 있나요? 아, 충분히 만들 수 있네요. 좋아! 헤이, 레비아탄, 너에게 오더를 내리겠다. Quest book 있지?
Quest book에 여기가 무슨 탭이냐면 아이오타 구 번 탭 들어가면은 그 왼편에 터빈 작동 준비 완료 퀘스트 있잖아. 거기 안에 있는 아이템 전부 많다. 그 퀘스트 깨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hat? 어, 그거는 못 찾은 아이오타에 터빈 작동 준비 완료. 너 혹시 그 영어니? 그건 아닐 거고. 영어야? 왜 영어야? 헐, 아, 그지? 응. 그 안에 있는 터빈 그거 그 퀘스트 깨면 돼. 그 퀘스트 터빈 작동 준비 완료 퀘스트 깨면 돼. 오케이? 아이, 오케이. 그럼 얘한테 맡겨주고 저희는 dragon slay 스탠바이 해줍시다. 소울이 좀 충분했으면 좋겠네요. 하, 실은 저희가 dragon을 여러 번 잡아야 되는데 어느 정도 잡아야 되냐면은 일단 이 사십팔 개의 Nether Star seed를 운용하려고 하면은 네 개 있는 거 제외하고 사십사 개니까 열한 번의 dragon heart가 필요하고요. 열한 번의 dragon heart를 만들려면 소울이 사십사 개가 필요해요. 어, 그치. 일서 레이블러, 일서 레이블러 그런 느낌입니다. 하, 그렇다면 음, 몹을 한번 학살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만은 한번 들어가서 경험치 좀 해주고 몹을 학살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만 이걸 어찌하면 좋을까? 아, 아기새도, 아기새? 아기닭도 깃털 빠지네. 저건, 저걸 또 생각했는데. 어, 그러면 되겠지. 그러면 되겠지. 아, 치킨 트로피랑 몹소리 나왔네요. 치킨 트로피는 여기 둡시다. 원래 학살이 있을 때. 예. 나머지 두 개도 얻을 수 있을 거고. 자, 그럼 일단 소울 넣어주고, 자, 그럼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 녀석을 사용하는 게 제일 낫긴 하지만 렉이 좀 심할 겁니다. 그러니까 몹이 좀 많은 데를 가서 몹을 학살할 필요가 있어요. 거기가 어디냐? 딥다크 아니겠습니까? 딥다크! 몹들의 천국이죠. 여기로 온다면, 아, 몹을 맘대로 털어다니면 됩니다. 솔직히 말해 소울만 챙겨가고 싶은 마음이 잔뜩이지만 아주 좋아.
Enderman soul! Enderman soul! 그치. Wither skele soul! 아, Wither skele soul이 있지. 아, 이렇게 날라갔어. 역시 이거 하는 게 제일이야. 몇 대 안 쳤는데 벌써 소울 하나 떴죠? 리퍼 이십의 힘입니다. 갓퍼. 여러분, 갓퍼 찬양하십시오. 소울 사냥, 소울 사냥. 으아. 근데 이렇게 해서 언제 모으지? 몇 개를 했죠? 사십사 개를 했나요? 집에 있는 쓸데없는 슬라임 소울을 쓴다 하더라도 장난 아니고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우와. 어? Enderman soul 날라간 줄 알았어. 시체 날라가는 거죠? 와. 잘 안 뜨네. Hey, why? 어, 소울 떴다. Cyanite. 그거 cyanite 만들 수 있어. 응? Why? 만들어, cyanite. 제조가 가능해. 아마도. 아, 슬라임 세트만 뭐야? 이걸 이렇게 해서는 한참 걸릴 것 같아요. 타워를 버리는 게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 안 되겠네. Cyanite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건데? 뭐야, 이게 왜 여기 있어? 인벤은 백섭 안 되는데 월드만 백섭 됐구나 지금. 이게 뭐야? 시상에 시상에 이게 뭐야? 나, 나도 이거 이거 버리고 넣고 넣고. 진짜 없어? 만들 수 있잖아. 버려. Cyanite 제조법 있습니다. Yellorium ingot에다가 모래를 섞으면 되는데요. 어, 그냥 나오는데? 이거 해봐, 이거 있잖아.
왜 그래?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What's happened? What's happened? Please tell me. But I you don't have mic. Oh, it's bad. 아, craft. 그래, craft. 만들 수 있어. 원래 cyanite는 어, 원자로를 가동하고 남는 부산물이 cyanite죠. 찌꺼기예요. 핵 찌꺼기. 네, 핵 폐기물이 cyanite인데 어, cyanite 제조할 수 있습니다. 모래가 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붕괴를 촉진, <laughs> 붕괴를 촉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 그만 말까 보냐. <laughs> 그, 니 지금 A 옆에 있는 그 알 수 없는 발전기? 그 뭐냐, 그 철석 멀티블러, 에, 뭐라 해야 돼. 이게 원자로야. 이게 원자로. 이거 원자로. 이게 원자로. 여기에서 나오는 게 cyanite. 노란색 yellow yellow 옐 옐 옐 옐 옐 옐 옐 어? 뭐였지 그거? Yellorite를 연료로 사용해서 cyanite를 네, 부산물로 내뱉으면서 전기를 발전하는 녀석입니다. 포에서는 엄청난 버프를 예를 줘서 환자 전기자원으로 쓸만하죠. 자, 이제 이 녀석을 좀 늘려주는 방법도 있고요. 음, 아니 여기 내부를 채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백억 맞나? 천억? 응, 천억짜리 이거를 천, 이천억까지는 만들 수 있을 것 같네. 어쨌든 뭐 그건 좀 나중에 생각을 하고, 저희 드라코니 블럭을 충전해야 되는데 이게 헤비한 작업이라서 일단 소울, 소울 먼저 확인하고 만들 수 있는 양을 측정해 봅시다. 일단 슬라임 소울 네 개 전부 다 쓴다 가정하고, creeper soul 두 개나 어, 하나 남겨두고 얘도 하나 남겨두고, 어, 이렇게 하면은 없어. 얘 안 쓸 거니까 너 버리고, 좀비 소울이 필요할까 싶기도 하고, 일단 얘 안 쓸 거야. 나머지 두 개만 얻으면 되거든. 동굴검이 필요할까? 두 개 됐네. 그럼 하나, 둘, 셋. 세 번 만들 수 있네요. 세 번 만드는데 얘가 열두 개 들어가니까. 아, 세 개. 얘도 됐네. 뿅, 뿅, 뿅. 존나 빠르죠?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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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코니 블럭이 몇 개 사라진 것 같은데? 핑 탓인가? 사십사 개, 사십, 아.
뿅. 됐어요. 열두 개 만들었습니다. 순식간에 몇 억이 빠져나간 다음에 <laughs> 다시 차고 있죠. 아, 저, 저 capacitor bank 타워를 미리 만들어줬다면은 좀 편했을 텐데, 뭐. 좀 이제, 이제, 이제 하는 시작은 하고. 좋아, 일단은 리, resurrec, resurrec, 어? Resurrec. S가 두 개 아니라 S가 하나던가? R이 두 개. 어, R이 두 개. S 하나, R 두 개. 입니다. 네, wyvern core가 들어가고요. 소울을 소모해서 만들 수 있는데, 아마 여기에 소울을 이렇게 맞고, 고요. wyvern core가 필요합니다만은 draconic core가 없죠. 어디 보자. 몇 개 만든다고? 소울이 열두 개 있으니까 세 번 만들 거고요. 세 번 만들 거면은 얘가 열두 개 필요하고, 열두 개 만들 거면 draconic이 사십팔 개, 응? 어, 사십팔 개 필요하네. 한번 봅시다. 생각할 거 있어? 생각할 필요 있냐고. 없어. 비싼 거 없다고. 그냥 만들어. 조합대에서 하는 게 좀 편할 것 같은데, 일반적인 조합대가 전혀 없나요? 아마 여기 있을 건데. 아, 그렇지. 아, 와이번. 열두 개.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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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Resurrection Stone. 아. <laughs> 저거 뭐야. 둘, 셋. 어, 소울 하나 어디 갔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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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솔. 뿅 만들어줍니다. Resurrection Stone 세 개. 이제 부활 의식 세 번 할 준비가 거의 다 됐습니다. 여기다가 다이아몬드 블럭. 많죠? 많을 거예요. 없어요? 만들면 돼요. 일단 열두 개. 응, 열두 개. 됐고, 쿼츠. 쿼츠 기둥이 필요한데, 쿼츠 기둥 필요한데, 어, 몇 개 필요하더라?
사, 사, 기다려볼게요. 연산 중이니까. 사, 사, 팔, 사, 삼십이, 사, 사십육, 사, 오, 이십 개. 응. 이십 개가 세 번이니까 육십 개. 한 세트. 나오냐? 나오네. 없어. 부족해. 쿼츠 부족해. 쿼츠 좀 캐와야지, 그러면. 아, 씨앗 있지, 이제. 씨앗 농사 지어야지. 그래, 뭐 하는 거야. 씨앗 농사를 지어야지. 이유시오를 더 늘릴 필요가 있을까? 당연히 있지. Redstone 갈아엎어줘. 그래, 잠깐만. Redstone 갈아엎고요. 씨앗은 여기, 여기, 여기다 보관해두고 쿼츠를 심어줍시다. 음. 크로프팅은 이렇게 vein miner가 적용이 안 된다는 게 조금 손해예요. 아, 되나? 맨손으로 못해서 그런가? 해볼까요? 안 되네. vein miner 적용 안 되고. 횃불도 vein miner 적용 안 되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횃불 같은 거는 솔직히 vein miner 쓸 일이 없으니까요. 바닥바닥 붙일 일이 없다 보니까. 아, 심자마자 자란 아주 좋은 바람직합니다. 바람직해. 아, 시음이 시초하네. 대단해, 대단해. 쿼츠 준비 완료고요. 해주면은 네, Nether quartz를 수확을 해줄 겁니다. 이걸 쿼츠 에센스고요. 이 쿼츠 에센스만 이게 Nether quartz 그리고 에센스, 응. 이 쿼츠랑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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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름 뭐냐, Certus quartz는 다른 에센스이기 때문에 별개로 칩니다. 자, 쿼츠가 수확될 때까지 좀 기다려주도록 하죠. 나머지는 뭐 알아서 하시고. 그래서 일단 육십 개 넣어두고, Hey friends! 조합창을 열고 레시피를 조합창을 열고 레시피를 확인한 다음에 물음표를 shift 클릭하면은 자동으로 등록이 된다는 거. 손으로 안 올려도 된다는 거. 오케이?
일단 좀 chisel이, 어, 여기 있나? 아, 있네. Chisel로 얘 좀 깎아줍시다. 필러로. 어, 얘 다 됐나요? 발광석도 챙겨가야죠. 오, 브로. 정말 힘든 일을 하는구먼. 지금 뭐 만들면? 어, rotor casing 이거 아니고, fluid port 아니고, 하우징? 하우징이네. 이거 등록이 안 돼? 등록 되잖아. 엔이아이를 십 분 활용합시다. <laughs> 설명 못 들음. 다시 한번 설명. 조합창을 열어. 연 상태에서 오른쪽에서 조합법을 확인해. 확인하고 그 오른쪽 아래에 있는 물음표를 shift 클릭하면 자동으로 등록이 돼. 오케이? 오케이? Maybe. <laughs> Dragon 잡으러 가자. 어디 보자. 일단 네 갑옷 하나 챙겨주자. 위로 올라와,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이거 shift 우클릭해. 오케이. 갑옷 이거 벗고. 자, 이제 쓸만한 무기를 줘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네가 무기를 들어야 돼. 아, 그거 있구나. 아, 내 검 여기 있구나. <laughs> 아, 아, 이거 여기 뒀구나. 근데 그거 마음에 들어? 오케이. Dragon 잡으러 가자. Come on, come on. 일단 Ender Eye 충분히 만들어주고 녹화 끊겠습니다.